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즐리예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헤즐리와 함께 재미난 발명품 만들어 볼 건데요. 그 전에 오늘도 헤즐리의 발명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coughs> 여러분, 헤즐리가 음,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감기에 걸리면 보통 무엇을 많이 하죠? 헤즐리는 음, 일단 짜잔! 요 마스크를 항상 착용한답니다. 왜냐고요? 헤즐리의 입과 코를 보호해주니까 끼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헤즐리의 감기 바이러스를 친구들에게 옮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방어하는 차원에서 이 마스크를 낀답니다. 자, 그러면 헤즐리가 지금
감기에 걸렸으니까 마스크를 껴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끼고 외출을 한번 해볼게요. 와, 역시나 마스크를 끼니까 음, 기침도 많이 안 나고 입과 코를 가려주니까 추운 날씨에도 조금 덜 추운 것 같아요. 그러면 외출을 한번 해볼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어, 갑자기 눈물이 나네. 슬픈 것도 아닌데. <laughs> 친구들, 너무 추워서 눈물 난 적 없나요? 헤즐리는 너무너무 추우면 눈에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어떡하지? 아, 그 방법이 있었구나. 입과 코를 보호하기 위해 마스크를 끼는 것처럼 헤즐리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대를 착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 외출 전에 입과 코를 보호할 수 있는 마스크를 낄 거예요. 자, 두 번째! 짜잔! 눈을 보호하기 위한 안대를 낄 거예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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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이지 않잖아. 이.
앞이 안 보여서 음, 외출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헤즐리에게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짜잔! 요 눈이 그려진 안대예요. 음, 아까 눈 주위가 다 가려져서 따뜻하긴 했지만 앞이 보이지 않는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것을 헤즐리가 음, 해결했답니다. 요렇게 눈이 그려진 안대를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준비물은 요 안대와 요렇게 칼 두 가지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칼은 자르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요. 음, 날카롭기 때문에 친구들이 사용할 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그럼 준비물이 다 준비가 되었으니까요. 헤즐리의 발명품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짜잔! 헤즐리가 칼을 이용해서 안대의 한쪽 눈을 이렇게 커팅했어요. 깜빡깜빡. 자, 한쪽 더도 헤즐리가 커팅해 볼게요. 여러분, 칼이 날카롭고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짜잔! 헤즐리가 따뜻한 안대를 완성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헤즐리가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짜잔! 여러분 어때요? 괜찮나요? 뽀로리한테 물어봐야겠다. 뽀로리야, 뽀로리야, 나 눈이 눈이 너무너무 시려서 지금 따뜻한 안대를 내가 만들었는데 어때? 왜? 뽀로리야, 왜? 헤즐리, 너 거울 좀 봐봐. 응? 거울? 왜? 음, 알았어. 오늘 발명품 실패인가요? 음, 발명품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 있을 거예요. 오늘 헤즐리는 찾고 말 거예요. 자, 다시 헤즐리가 발명품을 소개할게요. 음, 아까 요 캐릭터 안대와는 다르게 이렇게 깜찍한 캐릭터 모양의 안대를 헤즐리가 다시 준비했답니다. 그럼 요 캐릭터 안대로 최대한 작게, 눈구멍을 최대한 작게 그려가지고 헤즐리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헤즐리는 요 발명품을 만들기 전에 음, 눈의 위치가 다 다르잖아요. 일단 안- 안대를 껴서 눈의 위치를 확인해 볼게요. 자, 본인의 눈과 안대의 눈 구멍과 맞아야지 앞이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는 거니까 친구들도 만약에 만든다면 눈의 위치와 요 안대의 구멍을 뚫을 눈구멍 위치를 잘 확인해주세요. 자, 헤즐리는 이렇게 줄자를 준비했어요. 까만색 홍채가 있는 중간 부분 길이를 재주세요.
자, 헤즐리는 줄자를 가지고 눈 사이를 쟀어요. 눈 사이를 잰 길이를 가지고 요 안대에 구멍을 지금부터 뚫어줄 거예요.
짜잔! 여러분, 보이시나요? 헤즐리가 구멍을 어디 뚫었는지. 아까 처음에 만든 요 발명품과는 다르게 구멍이 확실히 작죠? 구멍이 작기 때문에 아까와는 다르게 무섭지도 않고 부자연스럽지도 않을 거예요. 그럼 헤즐리가 금방 만든 요 발명품을 한번 써볼게요.
짜잔! 여러분, 어때요? 괜찮나요? 아까 헤즐리가 줄자를 이용해서 헤즐리 눈의 길이에 맞게끔 안대에 구멍을 뚫어서 그런지 앞은 잘 보이고요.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가 궁금한데요. 음, 뽀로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뽀로리야, 뽀로리야. 아까랑 다르게 눈 구멍을 좀 작게 뚫었는데 어때?
음, 아까보다는 훨씬 낫다. 근데 너 그렇게 구멍 작게 뚫어서 앞이 보여? 음, 사실 보이긴 하는데 구멍이 작다 보니까 옆에가 좀 안 보이네요. 음,
사실 아까 전에 만들었던 요 큰 구멍보다는 눈 구멍이 훨씬 더 작기 때문에 음, 시야가 조금 좁은 느낌이 있긴 해. 하지만, 하지만 앞이 잘 보이긴 해. 근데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나 아니면 도로가 좀 고르지 않은 비포장길이나 그런 데서 사용하기엔 조금 위험할 것 같긴 해.
뭐 어쨌든 헤즐리가 처음에 만든 요 구멍이 큰 안대를 실패하고 두 번째를 만들었는데 두 번째는 구멍이 좀 너무 작아가지고 좀 불편하긴 한데 어, 음, 아주 추운 겨울 아니면 그냥 안 쓰는 걸로 하자 우리. 오늘은 헤즐리와 함께 눈에 눈물이 날 정도로 추운 겨울에 눈을 보호해주는 따뜻한 안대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자, 오늘 헤즐리의 발명품 재밌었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